강원도민일보는 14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 국회 가결 소식을 발빠르게 전하며 특별 호외를 발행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오늘 뉴스입니다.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은 귀가하는 발걸음을 잠시 멈추고 강원도민일보의 호외를 보며 탄핵 소식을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이번 호외는 긴박한 시간 속에서도 대통령 탄핵 소추안 가결 순간과 지역사회의 반응, 그리고 향후 일정을 담아 알차게 구성했습니다. 특히 변화하는 디지털 시대에 발맞춰 전통과 혁신을 결합했습니다. 한눈에 뉴스레터와 SNS를 통해 전국으로 디지털 호외를 발행했고, 원주혁신도시와 강릉을 비롯한 강원도 곳곳의 야외 전광판으로 디지털 호외를 송출하며 뉴스의 접근성을 한층 높였습니다. 도민들은 오프라인과 디지털을 넘나드는 신속한 뉴스 전달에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탄핵 관련해서 이제 호외가 있잖아요. 아, 예. 네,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강원도민일보는 발빠른 호외 발행과 함께 디지털 시대 지역 언론의 미래를 위해 그 역할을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강원도민일보는 앞으로도 도민들의 눈과 귀가 되기 위해 가장 빠르게 움직일 것입니다.